새 됐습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 안 되나? 어? 오늘은 일기 탓입니다. 죄송합니다. 내일 봬요. 안녕하세요. 오늘 또 하루가 시작됩니다. 아이고, 죽을 뻔했습니다. 배가 아파가지고. 진짜 이게 뭘 물고 하는 거야. <laughs> 예전에는 여기가 고기가 큰 것들이 잘 나오던 자리인데 오늘은 좀 큰 걸 하나 잡아서 한번 우리 구독자들한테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아니요. 잡았다. 먹어라, 얼른. 아, 김피디.
네.
괴로운 식사 시간이야. 올 때 됐는데. 잘 찍고 있냐?
네.
어우, 담아 좋아. 자, 드세요. 아, 잘 찍혔냐?
네.
잘 찍혔어? 야, 가거도 와서 처음 잡았다. 김피디, 너 이거 못 잡았으면 너 할 일 없을 뻔했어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, 정말. 에이,
좀 더.
고기가 좀 작습니다. 삼십칠, 팔 되겠네. 사십도 안 될 것 같아. 하도 못 잡다 잡으니까 엄청 커 보여요. <laughs> 망신 안 당하게 생겼습니다. 또 얻어먹는 거 겨우 면했으니까. 쌉니다. 전율이 쫙 옵니다. <laughs> 야야야, 방생이다, 방생.
귀엽습니다.
뽀뽀하고 방생하세요.
자, 커서 보세요.
아, 좋아. 고기 봐라, 고기, 고기. 고기를 찍어라, 고기. 어떻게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딱 그만한 것만 나오냐. 아유, 삼십은 넘어야죠. 삼십 이상. 어, 그래도 아무튼 못 잡은 것보단 나으니까 다행이야. 왔다. 한 마리 왔다. 자, 좀 잘 찍어주세요. 풀샷이 좋습니다. 어이구, 까불어요. 잘 찍고 계십니까?
네.
아우, 제 얼굴도 보입니까? 어떻게 전부 피들배기만 나온 삼십 센티미터 넘습니다. 내가 농어를 잡으러 갔는데, 아, 그래 분명히 세 마리 잡아갖고 뒤에 던져놨었거든? 두 개밖에 없는 거야. 야, 이상하다. 한 마리가 어디로 물로 뛰어서 도망갔나? 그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러고 쳐다보고 있으니까 쥐가 그걸 물고 도망가다 나한테 들켰잖아. 얼마나 잘 먹었는지 용기가 짤짤 흐르는 게 밍, 밍크인 줄 알았어. 밍크. 애들이 막 날 놀리더라고. 촬영 오늘 찍은 거 다 무효야. 다 지워버리고 내일 잡은 걸 찍어라. 도대체 좀 도미가 도미같이 생긴 걸 보여줘야지. 수고하셨습니다.
오늘은 어떻습니까?
비들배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야, 어디서 눈깔만 달려 있습니다. 생선이 아닙니다. 예, 이제 뺄게요. 큰 나더라고. <laughs> 아, 여긴 있겠다. 야, 이거 누가 떴냐, 회. 나는 지금 날아갈 것 같아, 기분이. 시원하게 해결할 거다, 해결해가지고. 유난히 쫄깃거립니다. <laughs> 김치 많이 드세요. 눌러주세요. 아우, 좋아.